칠월 이십오일 목요일 예레미야 삼십칠 장 십일 절에서 이십일 절입니다.
갈대아인의 군대가 바로의 군대를 두려워하여 예루살렘에서 떠나매 예레미야가 베냐민 땅에서 백성 가운데 분깃을 받으려고 예루살렘을 떠나 그리로 가려 하여 베냐민 문에 이른즉 하나냐의 손자요 셀레먀의 아들인 이리야라 이름하는 문지기의 우두머리가 선지자 예레미야를 붙잡아 이르되,
네가 갈대아인에게 항복하려 하는도다.
거짓이다. 나는 갈대아인에게 항복하려 하지 아니하노라.
이리야가 듣지 아니하고 예레미야를 잡아 고관들에게로 끌어가매 고관들이 노여워하여 예레미야를 때려서 서기관 요나단의 집에 가두었으니 이는 그들이 이 집을 옥으로 삼았음이더라. 예레미야가 뚜껑 씌운 웅덩이에 들어간 지 여러 날 만에 시드기야 왕이 사람을 보내어 그를 이끌어내고 왕궁에서 그에게 비밀이 물어 이르되,
여호와께로부터 받은 말씀이 있느냐?
있나이다. 왕이 바벨론의 왕의 손에 넘겨지리이다. 내가 왕에게나 왕의 신하에게나 이 백성에게 무슨 죄를 범하였기에 나를 옥에 가두었나이까? 바벨론의 왕이 와서 왕과 이 땅을 치지 아니하리라고 예언한 왕의 선지자들이 이제 어디 있나이까? 내 주 왕이여, 이제 청하건대 내게 들으시며 나의 탄원을 받으사 나를 서기관 요나단의 집으로 돌려보내지 마옵소서. 내가 거기에서 죽을까 두려워하나이다.
이에 시드기야 왕이 명령하여 예레미야를 감옥 뜰에 두고 떡 만드는 자의 거리에서 매일 떡 한 개씩 그에게 주게 하매 성중에 떡이 떨어질 때까지 이르니라. 예레미야가 감옥 뜰에 머무니라.
바벨론의 군대가 예루살렘에서 물러나자 예레미야는 예루살렘에서 나와 베냐민 땅으로 가려고 했습니다. 예레미야는 베냐민 지파에 속한 아나돗 지역의 출신이었고 시위대의 뜰에서 아나돗의 밭을 구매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수문장은 예레미야가 바벨론에게 항복하러 가는 줄 오해했습니다. 결국 수문장에게 잡혀 고관에게 끌려가 뚜껑 있는 웅덩이에 던져져 그곳에서 여러 날 고초를 겪습니다. 남유다에 대한 심판과 바벨론에 대한 항복 예언이 못마땅하던 고관들이 행한 핍박이었습니다. 이런 고난은 그만의 특별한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반역하는 세상은 하나님을 따르는 자들을 싫어합니다. 특별히 진리의 말씀에 따라 믿음 안에 굳건히 서 있는 삶을 더 싫어합니다.
이를 볼 때 이 땅에서 믿기만 하면 만사 형통케 된다는 가르침은 바른 가르침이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오히려 세상의 반대를 분명하게 인식하고 진리 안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가를 가르치고 고민하게 해서 바른 선택의 삶을 돕는 것이 중요합니다. 웅덩이 속에 갇혀있던 예레미야에게 시드기야가 와서 주의 뜻을 묻습니다. 비록 자기 기대와 다른 예언을 전하지만 예레미야를 주님의 사람으로 인정한다는 의미입니다. 하지만 예레미야를 통한 하나님의 말씀을 시드기야는 듣지 않습니다. 비록 예레미야를 좀 더 나은 곳으로 옮겼지만 풀어주지도 회개하지도 않았습니다. 전쟁 상황에서 주의 백성 중 하나인 시드기야는 바른 선택을 하지 않았습니다. 아무리 고난이 다가온다 할지라도 완악한 자들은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아오지 않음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장면입니다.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뜻을 묻던 왕에게 자기를 웅덩이에서 꺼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그 상태로 더 있으면 죽을 것 같았기 때문입니다. 어쩌면 예레미야도 진리 증거와 타협의 평안함 사이에 갈등이 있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예레미야는 구조를 요청하기 전에 심판의 메시지를 먼저 전합니다. 자기 상황이 절박하지만 주의 말씀을 바르게 전하는 것이 더 중요했기 때문입니다. 이 결정은 순간적 용기라기보다는 하나님의 뜻을 더 중시하던 일상적 삶의 결과였습니다. 결국 예레미야가 고난에도 신실할 수 있었던 열쇠는 하나님과의 인격적 관계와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자 했던 경험과 그 마음의 결정이었습니다. 예레미야의 삶을 통해 우리는 이례적 순종보다 평범한 삶 속에서 그리고 고난 가운데에서 하나님을 기억하고 의지하는 걸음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볼 수 있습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 역시 하나님과 온전한 관계를 맺으며 세상과 주의 뜻을 분별하고 올바른 선택을 추구하며 살아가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특히 삶의 고난이 올 때 당황하지 않고 하나님을 향한 시선과 믿음의 걸음을 멈춰서는 안 됩니다. 오늘 하루 예레미야처럼 어떠한 상황 속에 있다 할지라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보며 푯대를 향해 전진하는 귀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의 주관자 되시고 우리의 영원한 아버지가 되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때 예레미야가 그랬던 것처럼 날마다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올바른 선택을 하며 나아가는 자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성령 하나님, 우리 가운데 충만하게 임하여 주셔서 세상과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자가 되게 하시고 올바른 선택을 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끊임없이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늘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믿음의 길을 걸어가겠습니다.
우리 가운데 늘 함께하여 주시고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